저에게 직장 생활 혹은 일, 업무는 두 가지죠. 하나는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, 그리고 내가 만들어내야만 하는 나의 포트폴리오가 존재하고, 또 하나는 돈 버는 일이 존재한다는 거죠.
음.
시니어는 어떨지 모르겠어요. 저희 아버지 세대만 해도 직장이 내 생활이고 내 생활이 직장 생활이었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공존을 하더라고요.
그쵸. 그쵸.
그러니까 이 직장 안에서 내가 커리어를 쌓아서 승진을 해서 어느 정도 위치에 도달하면 그게 성공한 인생, 이렇게 되기 때문에.
예. 그쵸.
그런데 저를 포함한 저희 세대에는 이 두 가지가 분명히 분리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음, 음.
그래서 자아 실현이 아니라 그냥 돈을 벌기 위해서 직장을 다닌다. 한 달에 뭐 백오십이든 이백이든 이렇게 어쨌든 꾸준한 수입, 안정된 수입이 들어오는 상태를 일단 직장에서 바라는 거라면, 그런 돈을 버는 게 최고의 목표라면, 그러면 저는 휴가에 일 전화 오면 짜증이 날 것 같은 거죠.
음, 음, 음. 아, 아. 음, 음. 절대.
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내 포트폴리오를 완성하기 위해서면은 노트북 가져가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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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여행을 안 가겠지.
중요하니까. 아, 여행을 안 가겠지. <laughs>
<laughs> 실제로 시니어들이 느끼기에는 그 지점 자체가 되게 좀 아픈 부분이라고요.
음.
그 우리 아버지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성장 시대고 뭐 조직이 곧 나인 시대고 그러다 보니까 조직의 어떤 일체감이나 우리 모두 다 잘 되자, 나만 잘 되는 게 아니라 저기 있는 막내까지도 그것들이 실제로는 어떻게 구현되는지 몰라도 굉장히 신념처럼 들어있단 말이에요, 그 사람들이.
그쵸. 그쵸. 맞아요. 맞아요. 음.
그리고 아직도 조직에서 그런 것들을 되게 많이 강조하고 있고, 한쪽으로 돈만 벌면 되는데 휴가 때 연락 오면 짜증나 이래버리면 이쪽은 엄청 상처받는 거지.
그쵸. 음. 음.
어, 나는 너도 생각하고 휴가까지 보내주고 그거 내가 뭐 별 탈 없이 승인도 다 해주고 누가 뭐라고 하지 말라고 얘기도 해주고 아 모든 거 다 해줬는데 넌 너만 살려고 하는구나, 이런 생각을 이쪽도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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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죠. 그럴 수 있죠.
그러니까 이 간극이 나는 되게 크고 그런 거에서부터 다 타고 들어와서 휴가 문제부터 카톡에 대한 부분까지도 좀 그 이해할 수 없는 지점이라는 게 있는 거 아닌가. 그런 가치관이나 방식의 차이가 흘러가는 방향은 맞고 세상은 그렇게 변할 거야 무조건. 하지만 야 그래도 이렇게 다른 세대들 같이 일하는데 조금의 이해도 없다면 야 그것도 좀 반갑진 않다.
시니어는 주니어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하지 않는 부분이 있으면서 주니어는 시니어 세대에 대해서 이해를 바라는 건 좀 불균형이 있는 것 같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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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주니어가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이나 이런 가치관, 그리고 젊은 세대의 세대 담론에 대해선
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건 시스템이 만들어주고 있어. 지금 거의 다 대기업 중심이긴 하지만 그런 휴가나 이런 것들에 대한 뭐 지금 뭐 출퇴근제나 주 오십이 시간이나 그런 시스템들이 만들어지고 가면서 그것들이 강조될 거란 말이죠.
맞아요.
점점 개인의 삶에 대한 부분이.
그렇죠. 음.
그런데 사사로운 감정까지도 엮어가지고 꼭 윗세대를 구태로 몰고 그런 거에 대해서 사사건건 다 잘못된 거고 모든 게 문제인 거고 뭐 이렇게 봐야 되느냐라는 문제가 좀 조금 약간 섭섭하더라고.
아니, 약간 시니어 세대를 다 싸잡아서 어, 얘네 꼰대.
음, 음. 아니야, 그러고 있어.
<laughs>
<laughs> 인터넷에 봐도 누가 하나 디펜스 해주거나 아니 이거는 뭐가 잘못된 것 같다.
디펜스할 시니어가 인터넷을 안 하니까. <laughs> 그렇다고 해서 시니어들이 원하는 요구 그리고 자기에 대한 이해를 주니어들이 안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
<laughs> 음,
그냥 참고 일을 하는 거지.
음,
일을 하면서 아, 또 시키네, 짜증나 이러고 참고 하다가 그 짜증을 풀 데가 없는 거예요.
음, 인터넷이다.
인터넷에서 그냥 댓글 하나 다는 거죠. 어, 나도 이런 적 있는데 너무 짜증나. 그냥 그렇게 하고 마는 거지.
근데 그런 신념들을 더 강화시키잖아. 그 카톡 조그만 거 별거 아닌 것 같다가 인터넷에 붙어버리면 뭐 그걸 어떻게 보면 자기 욕구의 어떤 해소의 창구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것들이 되게 당연시되고 꼭 지켜져야 되는 어떤 가치라고 그 굳어진단 말이에요, 인식이.
음, 음.
나는 그거에 대한 부분이 되게 좀 경계스러워요. 별거 아닌 건데도 이, 이 가치가 너무 확고하게 지켜져야 되는 거야. 휴일에 절대 카톡 보내면 안 돼. 왜냐하면 인터넷에서 막 떠들고 다들 그래. 댓글이 그러니까. 근데 여기서는 안 그렇거든.
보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<laughs>